이야기도 좀 경청을 좀 해주시고, 예.
굳이 이렇게 빨리 하지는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희가 이제 민사소송 기일이 이제 며칠 전에 있었습니다.
그냥 내버려 두면 됩니다. 내버려 두면. 근데 이렇게 빨리 소집하고 전원 합의체에 회부했다는 것은 대법원장이 서울 고법관하고 뭔가 다른 생각을 갖고 있고 그리고 나머지 대법관들의 어느 정도의 생각도 미리 파악을 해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기일이 있었지만 요거는 이제 저희가 굳이 이제 참여할 필요가 없는 변호사들끼리 앞으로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하자 뭐 그런 이야기가 있었는데, 이제 결국은 이제 민사소송에서도 어쨌든 그 중에 12명 중에 8명이 행정소송을 이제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 내용을 보고 지금 뭐 이게 최근에 이제 우리 그 진료기록 감정 비용도 이제 다시 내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마지막 희망을 걸 것은 이 과반수가 대법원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구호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이제 그런 거, 네, 진료기록이나 이런 거를 이제 진행 상황을 한번 보고 나서 기일을 다시 한번 잡자.
이 땅에 있는 범죄자들을 처단하라! 범죄자들을 처단하라!
뭐 일단은 그 민사소송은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 뭐 행정소송도 예, 그 일단 뭐 진료기록 감정 비용을 내라고 이제 보정명령이 이제 나왔다는 거는 어쨌든 간에 이게 시간은 좀 걸리지만 진행은 되고 있다.
처단하라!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니, USB 안에 얘기를 했는데 이걸 이거 전부 명단 다 받아놨다가
예, 뭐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뭐 이게 제가 이 지금 이제 논문들을 이제 다시 보고 있습니다.
사법고시를 쳤는지 법조했는지 근근했는지 모르지만 이 자격증 다 뺐어요.
이게 논문들이 이게 다 이게 의학 용어고, 예, 저는 뭐 이게 의학하고 전혀 상관없어요.
경찰이 됐다! 검사가 됐다!
저는 이제 공대를 나왔는데 의학 용어다 보니까 제가 또 네이버에 이렇게 검색을 또 하나하나 해가지고 해서 이 지금 우리 피해자들 이제 돌아가신 분들이 어떻게 돌아가셨고 이게 왜 백신 부작용인지에 대해서 어쨌든 간에 우리 의견을, 예, 이제 법원이든 질병청이든 이렇게 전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뭐 열심히는 보고는 있습니다.
판사가 됐다! 대법관이 됐다! 헌법재판관이 됐다! 국회의원이 됐다! 언론 기자가 됐든 간에 나라가 위태로운데 국가가 지켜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어떻게 너희들이 앞장서서 나라를 망치고 그래 차라리 전쟁 터져라! 전쟁 터져서 니 죽고 내 죽고 다 죽자 이 새끼들아!
이제 보고는 있는데 뭐 이렇게 비전문가고, 예, 그냥 평범하게 살던 사람이 뭐 논문 몇 개 본다고 해서 뭐 이렇게 뾰족한 뭐 그런 수가 생기는 건 아니지만, 그 논문을 이렇게 보다 보면 결국은 이 코로나 백신, 이 어떤 논문에는 그냥 mRNA 백신은 이 플랫폼 자체가 똑같습니다.
어떻게 이런 새끼들한테 나라를 맡겨놓고 국민을 이렇게 가슴 아프게 합니까? 욕은 나보다 지금 나올 이분이 더 잘하니까 시원하게 한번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개새끼나 씨바새끼는 욕이 아니라고 내가 분명히 얘기했어요.
예, 방식 자체가 똑같기 때문에 뭐 이렇게 뭐 화이자, 모더나 이런 거 구분이 필요 없다.
새끼는 자기를 얘기하는 거고 씨바새끼는 씨바개미 새끼를 낳은 씨바새끼라는 거야.
예, 거기다가 또 코로나 백신이냐 아니면 뭐 독감 백신이냐 이것도 구분이 필요 없다.
아시겠어요?
예, 그냥 모든 mRNA 백신의 부작용은 다 똑같다는 거예요.
다른 욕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신원수 대표를 모시겠습니다.
예. 뭐 예를 들면 뭐 IgG4 이게 뭐 많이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요게 이제 알레르기나 요 면역에 이제 관련된 그 항체거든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야, 정말 오늘도 어마어마하게 나왔습니다.
네, 항체인데 뭐 이거를 뭐 이렇게 그 항바이러스 기능을 이렇게 막는 거지.
너무 감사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당하고 여러분들 마음이 굉장히 아플 거라고 생각합니다.
쉽게 얘기해서 뭐 이렇게 그 병원균이 들어오면 우리 몸이 이제 항바이러스에 이제 그 대항을 해야 되잖아요.
우리 또 국민의 이게 보수 정권 박근혜 대통령에 이어서 두 번이나
그 기능을 이제 마비를 시키는 거예요. 마비를 시킴으로 해서 코로나 백신 맞고 코로나에 걸린다.
말이 안 되죠.
예, 이 이야기는 되게 많았어요.
민주당이 탄핵했습니까? 제가 봤을 때 국민의힘이 두 번 연이어 배신자들이 탄핵했다 이겁니다.
화이자 그 내부 문서에도 보면 화이자 백신을 접종을 하고 세 번째로 많은 부작용이 코로나 감염입니다. 이거는 그냥 공식적으로 화이자가 제출한 문서에 나와 있다니까요.
이걸 우리가 똑똑히 인식하고 알아야
왜냐하면 뭐 상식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mRNA 백신은 우리 몸에서 항원 바이러스를 만들어내요.
뭉치기 위해서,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서는 국민의힘이 여러분들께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들께 사과해야 됩니다.
기존의 백신들은 이제 뭐 이 생백신, 사백신 이래가지고 이제 약독화, 그러니까 이 바이러스를 살짝 죽여가지고 지 기능 못하게 해서 몸속에 이제 항원 자체를 집어넣었잖아요.
반성해야 됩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사과하고
근데 이 mRNA 백신은 우리 몸속에서 항원 스파이크 단백질을 직접 생산을 합니다.
정말 나쁜 놈들 아닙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이 지금 어떻게 간첩 하나 제대로 중국의 간첩도 날리고 북한의 간첩도 날리고 자생적으로 만들어진 내부 간첩까지 완전히 간첩 세상이었습니다.
생산. 예. 그러니까 이 백신을 맞으면 예를 들어서 코로나 백신이면 그 코로나 스파이크 단백질을 몸속에서 만든다니까요. 그 만들고 나서 이게 우리 몸이 뭐 이렇게 면역 세포들이 반응을 해가지고 이 바이러스들 항체를 만들어서 죽여야 되잖아요.
여러분들, 간첩 잡자는 반국가 세력을 때려잡고 간첩을 잡자는 대통령을 탄핵하는 이게 올바른 일입니까?
그러고 끝나야 돼요. 질병청이 처음에 뭐라 그랬습니까? 접종 부위에만 머물고 며칠 뒤에 소멸된다 그랬어요. 근데 연구를 해보니까 이게 안 없어지는 거예요.
국민의 절대 에서는 대한민국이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계속 항원 스파이크 단백질을 계속 만들어낸 거예요. 계속. 근데 그것이 이제 다냐?
정말 우리가 강하게 결속해서 반국가 세력과 대한민국의 악악하는 간첩들을 때려잡고 선진국으로 나가야 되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당하면서 또 한 번 우리는 큰 위기에 봉착했습니다.
아니에요. 항원 스파이크 단백질도 만들지만 돌연변이 스파이크 단백질도 만든다는 거예요. 결국은 우리 몸의 면역을 완전히 망가뜨린다. 그로 인해서 암도 걸리고 뇌출혈, 뇌혈관 질환이라고 통틀어야 되죠.
이런 위기를 막기 위해서는 결국 우리가 광화문에 모여서 천만 혁명을 통해서 이 위기를 극복해 나가야 됩니다.
뇌혈관 질환, 심혈관 질환, 자가면역 질환, 암 다 걸리는 겁니다. 우리가 이것저것 우리 흔히 이제 고기 먹잖아요.
그런데 천만 혁명을 하려고 하는데 국민의힘은 광화문을 무시하죠.
고기 먹다 보면 좀 타잖아요. 숯불구이 하면 타죠. 타면 이게 가위로 잘라내고 먹습니다.
게다가 광화문까지 찢어놓으려고 하는 세력들이 있습니다.
왜? 발암물질이다 그러는 거예요. 발암물질.
지금에 와서 무슨 식당을 만들겠다.
그러면 발암물질을 우리가 흡수를 하면 어떤 암에 걸립니까?
여러분들, 그게 되겠습니까?
알 수 있습니까? 그냥 발암물질이잖아요.
이게 우리는 그냥 기득권을 내려놓고 광화문으로 결집해서 어떻게든 나라를 바로 잡아야 되는데 그거를 못하고 있다는 게 정말 통탄스럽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암이든 걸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고기 탄 거 먹으면 위암 걸린다. 특정할 수가 있냐는 거예요. 없습니다. 코로나 백신도 마찬가지예요. 암에 걸릴 수가 있다지 어떤 특정 암에 걸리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광화문에
심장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 근데 왜 질병청은 심근염, 심낭염 두 가지만 딱 특정을 해서 이 백신 맞으면 그것만 걸린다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지금 광화문으로 결집하지 않고 독립적으로 집회하는 분들, 그분들도 마음, 여러분들 지난 대선 탄핵 당시에 부산에서 집회, 된다, 뭐 전국적으로 집회를 해야 된다, 1인 시위를 해야 된다, 난리쳤는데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길랭바레 증후군도 마찬가지죠. 다 마찬가지예요. 이게 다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이미 논문들로 다 밝혀져 있습니다. 수천 편의 논문들이 나와가지고 mRNA 백신 이 플랫폼 자체를 연구를 해보니까 심각한 문제가 있더라.
8대 0 아닙니까? 8대 0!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찢어져서 광화문을 음해하고 광화문으로 나오지 않는 사람들은 애국자가 아닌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세계적으로 접종 중단해야 된다. 십수만 명이 미국에서만 십수만 명이 반대를 했어요.
여기서 여러분들께 문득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의학자들을. 근데도 우리나라는 어떡합니까?
여러분, 2004년도 기억나십니까?
여전히 안전하다.
노무현 정권 때입니다.
지금 최근에 이제 그 특별법이 이제 최근에 통과가 됐죠.
그 당시에 저 앞에 시청 앞 광장부터 광화문까지 가득 메워서 국가보안법 폐지 반대 운동을,
제가 뭐 저는 이제 뭐 특별법 이게 저희가 이제 딱히 상관이 없다. 그 특별법 이야기를 안 하지만 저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이거 특별법 통과되면 이제 우리가 어떻게 될 것 같냐 뭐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 중심에 누가 있습니까? 바로 전광훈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그 운동을 통해서 이명박 박근혜 정부가 탄생했고 그나마 무너져가는 나라를 바로 세운 거 아닙니까?
이거 제가 항상 이야기하잖아요. 특별법 가지고 9명 지금 사망자 4-1 받으신 분들, 이거 유가족들이나 피해자 분들만 알아들으시겠죠.
이런 역사와 전통, 이걸 우리가 지켜나가야 됩니다.
4-1 받으신 분들, 시간적으로 개연성은 있으나
제가 얼마 전에, 아니구나, 며칠 전에 정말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었어요.
이상반응과 인과관계가 알려지지 않은 분들, 사망자가 그 중에 9명입니다.
광화문 집회를 지금 벌써 5달째 이어가고 있습니다.
중증 질환자가 52명이에요. 이분들을 위해서 특별법을 만들어 놓고 백신, 이 코로나 백신에 대해서 정부가 다 책임지는 것처럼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까?
그 과정에서 지금 전광훈 목사님과 사람들이 엄청난 충격을 매주 집회할 때마다 한 번 할 때마다 거의 8억 이상 들어가는데 이게 계속 마이너스가 나서 더 이상 집회할 힘도 없고 굉장히 상황도 어려워지고 있다, 이야기.
그러면 사람들이 이거 이제 와, 특별법 통과가 됐다. 이 기자들이 이제 어그로 끄는 거죠. 제목 이제 조회수 높여야 되니까 야, 이거 망치 3번 두드리는데 4년 걸렸다 이 지랄 하면서 막 이제 홍보를 하는 거예요.
정말 가슴이 아파요.
그러면 이 특별법의 결과는 무엇이냐?
여러분들, 지금 우리가 이렇게 싸워나가는데 어마어마한 에너지와 자원이 들어가는데 여러분들의 관심이 더욱더 필요한데 광화문을 찢어 놓으려고 하는 세력들이 있다는 거, 이게 정말 피눈물이 납니다.
이거는 우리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기에 아무 상관없이 이렇게 걸어 다니시는 분들, 백신 맞으시는 분들, 이분들 안 해주겠다는 뜻입니다. 안 해주겠다는 거예요. 2024년 6월 30일인가? 그까지만 접종한 사람만 해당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지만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은 광화문과 쌍남동의 결집함으로 인해서 50에서 60%까지.
노인분들 최근에도 코로나 많이 맞으셨죠, 백신. 2024년에만 500만 명 맞았어요. 그분들은 해당이 안 돼요.
그런데 광화문을 찢어놓으려고 하는 세력들 다시 지지율이 깎였고 이제는 정말 생각하기도 싫은 상황까지 우리가 몰렸다는 거 아닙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코로나 백신 피해보상 특별법이면 코로나 백신 맞은 누구라도 해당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근데 왜 2024년도까지만 맞은 것만 해당되고, 이제 올해부터 뭐 합니까?
왜 생각이 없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저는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국가 필수 백신으로 전환하잖아요.
다시 한번 시작할 수 있는 힘, 오늘 여러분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환 예정. 정부가 예정한다는 건 이미 하겠다는 뜻입니다. 예? 그러면 이 피해보상 특별법 사람들은 뭐라고 생각해요?
내부의 적을 진짜로 말씀드립니다.
그런 것, 이 깊숙이 내용을 안 읽어보거든요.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우리가 이기기 위해서는 내부의 적을 무너뜨려야 합니다.
그러면 아, 국민들은 아, 이거 피해보상 이거 와, 이게 우리가 코로나 백신을 맞고 문제가 생기더라도 국가가 보상을 해주는구나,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닙니까?
배신자를 때려잡아야 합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지금 국민의힘의 대선 경선 과정을 보니까 제가 정말 한심해서 이게 대선 경선을 하는 건지 아니면 말장난을 하는 건지 아니면 자기들이 죽겠다고 자폭을 하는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죽고 나서 무슨 보상이 있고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죠. 국민 수천 명, 적어도 30배가 과소 보고가 됐다고 이야기를 하죠. 논문에서. 그러면 3천 명이면 몇 명입니까?
지금 이런 위기에 대한민국을 어떻게 살릴지 그런 대안을 내놔야 되는데 그런 대안은커녕 윤석열 대통령 욕보이기 망신 주기 경선을 하고 있습니다.
10만 명이에요. 10만 명. 우리나라에서 10만 명 정도가 사망을 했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사람 10만 명을 죽여놓고 사과 한마디 안 하고 질병청 이 새끼들은 여전히 떵떵거리면서 잘 살고 있고 질병청장 정은경이 대학 교수하고 있죠.
이런 개새끼들 가만 놔둬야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정말 개새끼라는 욕을 하니까 개라고 얘기하는데 아니 이거 개만도 못한 새끼들 아닙니까?
국민들 다 죽여놓고 뭐 하자는 겁니까?
이번에 얼마나 우리가 위험해졌고 정말 우리가 대한민국이 너무나 피눈물을 흘리면서 마음 졸이고 있지 않습니까?
무슨 피해 보상, 피해에 대해서 보상을 하겠다. 보상이 되는 이야기를 해야죠. 저는 정말 이 질병청 관계자들, 이 정부 관계자들, 대통령 후보들,
그러면 국민의힘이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으로 국민들이 계몽이 되었고 특히 2030이 계몽되었으니 그 뜻에 따라서 우리가 힘을 합쳐서 다시 한번 싸우자, 이런 마음을 모아야 될 거 아닙니까?
국회의원들 만나면 정말 난 꼭 얘기를 하고 싶은 게, 니네가 피해 보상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니네가 직접 죽든지 니네 자식들도 죽어라. 그거 외에는 무슨 방법이 있습니까?
그런데 정말 여러분들 어제 그제 국민의힘 대선 후보들 토론 보셨죠?
왜 국민들만 이렇게 피해를 봐야 되는 거냐?
이게
말이 안 되는 이야기를 하잖아요.
토론하기 싫다고 말 안 하는 사람, 대선 경선에 나와갖고 자당의 후보를 마구잡이로 그냥 말도 안 되는 얘기로 제끼면서 망신을 주는 인간들까지, 여러분들 이런 인간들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사람들 목숨하고 바꿀 수 있는 게 있습니까? 법 그거 되지도 않은 그 법 하나 통과시켜놓고 모든 책임을 다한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들 보십시오. 지금 이제 대통령 선거가 이제 코앞에 다가왔다고 또 뭐 그분은 이제 뭐 이렇게 저한테 이제 어느 분이 연락이 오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광화문이 중요합니다.
와가지고 그분들은 이제 저희 처지를 이제 딱하게 생각하시기 때문에 뭐 그런 말씀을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뭐 이렇게 유력 그 대선 후보를 지지 선언을 해주고 하면 기자회견을 주선을 해주겠다.
여러분들만이 대한민국을 바로잡고 살릴 수 있는 위대한 저력을 갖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여러분들 배신자를 심판하는 선거입니다.
뭐 기자회견 하면 뭐 이렇게 기자들 좀 오고 뭐 신문에 나면 니네 좀 알려지지 않겠냐.
패배 정당을 심판하는 선거입니다.
저는 거절했습니다.
부패 정당을 심판하는 선거입니다.
당연히 거절합니다. 반대가 돼야죠. 반대가.
이걸 명심해야 됩니다.
저희가 이렇게 진실을 이야기를 하고 이 피해 사실을 2년간 매주 이야기를 하고 하면은 자기들이 우리를 위해서 어떻게 해줄 테니까 우리를 지지해달라라고 이야기를 해야죠.
부패하고 무능한 집단, 그런 집단 때문에 우리가 이 주일 광화문까지 나와서 매주 싸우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번에 정신 똑바로 차리고 여러분들이 선거에 임해야 됩니다.
그게 순서 아닙니까? 부정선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보는 길 가는 방향
이 부정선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런 현실에 있는 거 아닙니까? 부정선거도 국민의힘이 지금 뭐 어쨌든 간에 국민의힘 아니면 민주당 두 개 뭐 양당 아닙니까?
광화문 애국세력은
그러면 지금까지 부정선거 외치던 분들이 왜 지금 국민의힘을 지지를 합니까?
우리는
외면을 해야죠. 철저하게 외면을 해야 그 인간들이 왜 국민들이 우리를 외면하는지를 파악을 하고 국민들이 원하는 게 뭔지를 고민을 할 거 아니에요. 근데 탄핵되자마자 쪼르르 달려가가지고 거기에 줄을 서 있습니다. 그러면 이 인간들은 당연히 국민들이 우리를 지지하는구나 해서 국민들 이야기 듣겠어요? 안 듣습니다. 저는 지금 2년 동안, 2년 넘게 매주 이 이야기를 하면서 정치인들이 만나자고 많이 만났지 않습니까?
너무 제가 짧게
이 저희들을 만나 도와주겠다, 만나자 해서 만난 국회의원들, 정치인들 하나같이 공통점이 있어요.
자, 방금 우리 신씨가 말씀했듯이 국민의힘은 아버지 두 명을 쫓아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게 뭔지를 몰라요. 관심도 없습니다.
한 분은 의정에서 아버지가 아니라 우파의 아버지격인 박근혜 대통령을 저그들 손으로 62명이 학살해서 탄핵했고 윤석열 대통령 12명이 학살해서 탄핵을 했습니다.
만나서 첫 마디가 뭐냐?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그러니까 고운 말이 나가냔 말입니다. 야, 이 인간아, 내가 어떤 처지에 있는지, 우리 피해자들이 어떤 상황에 있는지 그것도 모르면서 유가족 보고 도와주겠다고 오라 그러냐?
그러면 더 이상 아버지를 모시지 말아야 될 거 아니야? 그저들이 자가집에 얘기해서 우리는 도저히 아버지를 모실 자격이 없다.
말이 안 되잖아요.
강화문 당신들이 아버지를 항상 모셔서 당신들이 끝까지 지켜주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가지고 만났는들 해결된 게 뭐가 있습니까? 관심이 없는데.
이게 인간적 의리가 아닙니까 이게?
마찬가지예요. 지금 모든 상황이 다 똑같습니다.
정치를 어디서 배웠냐고. 정치를!
우리는 우리가 옳다라고 생각하는 거 그냥 그대로 밀고 가는 거예요.
싸울 줄 알아. 진실을 밝힐 줄 알아.
누구에게도 기대고 싶은 생각도 없고 기댈 사람도 없고 기대할 사람도 없습니다.
고마움을 알아. 수치를 알아. 아는 거라고 따라 저거들 가슴에다 벤치밖에 모르는 이런 인간들, 이런 새끼들이 대한민국을 망하는 겁니다.
우리는 그냥 우리만 믿고 가는 겁니다. 우리만. 이 결과가 우리에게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그거는 저는 이제는 뭐 딱히 이 결과에 대해서 우리의 끝에 대해서 생각하진 않습니다.
자, 오랜만에 또 김대중 한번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냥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뭐 논문들 찾아갖고 보고 뭐 우리 이 입증하고 법원하고 싸우고 질병청하고 싸우고
전라도 목사님, 전주호 목사님을 모시겠습니다.
방금 어떤 분이 저한테 그러는 김대중 개새끼라고.
그냥 우리는 우리 자리에서 휘둘리지 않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면 그걸로 뭐 끝이죠.
제가 요즘에 사람들에게 듣는 말이 무슨 말이냐.
네, 하여튼 우리가 지금 뭐 이렇게 여기저기서 연락은 옵니다. 우리 좀 지지를 해달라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지지할 수가 없죠.
오죽하면 전광훈 목사님이 대통령 후보로 나왔겠느냐.
지금 대한민국에서 부정선거 완전 척결하겠다, 백신 진상규명하겠다, 이런 후보 한 명이라도 있습니까?
그래요, 안 그래요? 오죽하면 나왔겠느냐.
한 명도 없잖아요.
여러분, 광화문의 지도자가 누굽니까?
없는데 누구를 지지하냐는 거예요.
네, 하십시오.
이 나라의 지도자가 누구입니까?
진상규명은 뭐 저희가
그런데 전광훈 목사님이 목사로서 오죽하면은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하여튼 이제 또 날씨가 좀 많이 좋아져가지고 오랜만에 우리가 3주, 4주 만에 이제 한 달 만에 이게 밖으로 나왔는데 집회하기 딱 좋은 날씨에.
대통령 후보로 나오셨겠냐고 말이에요.
네, 이게 하여튼 네, 네, 네.
왜? 정치가 너무나 썩어버렸죠.
우리 이제 이야기 중이니까.
대통령 후보감이 있어요, 없어요?
네. 하여튼 힘내십시오. 네.
그래서 오죽하면 누가 나왔어요?
힘내시고 결과 뭐 중요합니까? 우리가 진실을 향해서 진실 하나 가지고 우리는 정의를 위해서 싸웠다.
전광훈 목사님이 나오셨다고 말입니다.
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합니까?
하지만 사람들이 외면했을 뿐이다. 근데 우리는 사람들을 우리는 외면하지 않았잖아요.
아니 뭐 목사님이 못 나오는 뭐가 있어요?
네. 사람들이 우리를 외면했을 뿐이고 우리는 니네 들어라 들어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뭐 안 듣는 걸 어떡하겠습니까?
네덜란드라는 나라에도 정치가 하도 개판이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면 우리만이라도 네, 진실은 찾을 수 있지 않겠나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당시에 목사님이었던 아브라함 카이퍼가 나와가지고 총리를 세
감사합니다.